안녕하십니까. 명품변호사TV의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증여세 합산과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증여세나 상속세나 합산과세라는 게 있는데, 특히 증여세는 기본적으로 10년 단위의 기간과세예요. 그래서 10년 동안 증여한 것들을 모아서 과세를 하게 되는데, 10년 동안 증여를 여러 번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 번 하게 되면 이 10년 그 기간을 두어서 합쳐가지고 이제 과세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이거를 잘 활용하면 절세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그 10년 동안에 증여한 거를 무조건 100원, 1000원까지 다 합치는 게 아니라 증여할 때 그 과세 단위가 1000만 원 이상인 경우만 합치는 거기 때문에 1000만 원 미만인 경우는 이제 합치지 않는다. 요거를 좀 이해하시고 잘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릴 게, 만약 이제 부모님이 있잖아요. 어머니, 아버지가 있는데 증여를 하는 경우에 부모는 한 사람으로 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2억하고 어머니가 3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게 따로따로 증여세가 계산되는 것이 아니라 직계존속인 경우에는 부모가 한 거를 다 합쳐서 과세를 한다는 점, 그걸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합산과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아가신 날로부터 해가지고 그 전에 직계 존속인 경우, 비속인 경우에는 이제 10년, 그리고 아닌 경우에는 이제 5년, 그러니까 상속인 경우에는 10년, 그 다음에 아닌 경우에는 5년, 이렇게 합산해서 이제 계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돌아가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라고 할 때는 사실은 이 증여를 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경우가 있고, 오히려 어느 정도 금액 정도 있을 때는 미리 증여한 게 오히려 세금을 더 많이 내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증여세나 상속세의 특징이 이게 과세 단위가 이게 높아지면서 세율이 높아지는 그런 구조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잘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는 두 분 다 합쳐서 증여세를 계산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만약 아버지가 증여하고 할아버지가 증여하고, 그러면 이것도 합산하느냐? 그거는 경우에는 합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했을 때는 대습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세대를 넘어서기 때문에 할증과세를 하긴 하지만 아버지가 증여한 거랑은 합치진 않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장인하고 장모한테서 받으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내가 부모한테서 받으면은 그거는 다 합치는데, 장인하고 장모한테 받으면 합칠까요? 합치지 않을까요? 이 경우에는 합치지 않습니다. 내가 사위인데 장인한테 받은 거, 장모한테 받은 거, 이거는 별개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이때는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직계 존속의 기준은 자기 기준입니다. 자기 기준으로 부모가 같은 경우에는 그건 합치고, 장인 장모인 경우에는 장인 장모 따로 계산한다. 왜냐면 나의 직계 존속은 아니거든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니까. 그래서 뭐 그거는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할아버지 아니면 할머니 뭐 이런 경우는 합치겠죠. 그건 합쳐야 되겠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그 다음에 아버지, 요거는 또 다르게 보고 증여세 합산이 이렇게 된다. 그리고 합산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전에 냈던 세금과 그 다음에 합쳐서 내는 세금이니까 그걸 반영해서 또 증여세를 또 내게 되는 거니까 그 전건은 이제 세액공제되는 부분이 또 있겠죠. 그래서 증여세 합산과세는 10년 단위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부모로부터 받은 경우에는 이제 다 합쳐서 계산을 한다. 뭐 이 정도 여러분들이 증여세 합산과세에 대해서 이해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증여세 합산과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